치킨? 보쌈? 두 개 다 시켜. 홀. 내가 이 일을 택한 건 아버지 때문이야. 그는 영웅이셨지. 음식 탐구에 생명을 바친. 관제소 라면 먹고 있나? 아, 깜짝이야. 아유, 어떻게 이거. 아니마. 금식하래. 지구가 난리가 났어. 식재료 기형에 식중독에 푸드 이상 현상이래. 일 급 기밀 정보가 있네. 자네 푸드 프로젝트에 관해 아는 거 있나? 외계 생명체의 식재료 탐사가 목표였는데 출발 십육 년 뒤 탐사선이 실종됐죠. 대장은 누구였지? 제 아버지였습니다. My father. 이 말 듣고 너무 충격받아 폭식하지는 말게. 자네 부친은 살아있네. 그는 태양계를 위험에 빠뜨리고 모든 식재료를 파괴할 수 있는 일 급 푸드 물질을 실험했었지. 아버지를 찾아서 그 일을 막아내주게. 아, 배고파. 자가심리진단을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자신의 정신적, 정서적 상태를 설명하세요. 삼시세끼만 먹어서 심하게 배고프지만 최선을 다할 준비가 돼 있습니다. 이 미션을 씹어먹겠다는 각오에는 변함이 없어. 필요하면 프로젝트 전체를 먹어치워버릴 거야. 인류는 아버지에게 음식의 희망을 걸었지. 이젠 그 운명이 내게 달렸어. 배고픈 임무야. 준비됐나? 완전한 공복입니다.